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피입니다. 오늘은 여기 할로윈 특집으로 여기 마인플렉스 서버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두 가지의 미니게임이 있고요. 오늘은 그 두 가지의 미니게임을 해볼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그럼 일단은 요것부터 하겠습니다. 오, 오, 딱 내가 마지막. 어, 갑자기 렉 걸린다. 어! 이 렉은 뭡니까? 요거 요거 쓸 거야. 어, 요거 요건 내가 잘 쓰지. 아까 제가 몇 판을 해봤습니다. 보세요. 잘 보십시오. 요거는 충격파, 요거는 던질 수가 있습니다.
Farmers, farmer skeletons.
어, 일단 몬스터가 나타나나 본데요. 음, 지금은 현재 몬스터가 아직 안 보이는데요. 일단은 아, 여기에 스켈레톤이 이렇게 되네요. 요거는 한 방에 없앨 수, 아, 아이씨, 초반이어서 아직 그런가? 에이씨, 아이씨, 아, 내 도끼, 내 도끼, 내 도, 내 금, 내 다이아 도끼, 내 다이아 도끼, 내 다이아 도끼. 여기는 블럭헌터 맵 같은데. 아, 내가 블럭헌터 때 해봤던 맵인데. 오, 일단은 좀, 어, 초반이 되면, 음,
The giant zombie is here to smash your brains.
일단, 어, 내 머리를, 와! 대형 좀비다! 대형 좀비 쳐요! 어차. 아! 에라 모르겠다. 이 철도끼다. 으악! 으아! 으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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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으. 으짜. 아! 어이씨. 아, 맞다. 좀비 지금 여기 현재 몬스터가 없는데. 아! 에라 모르겠다!
Spiders, spiders, and even more spiders.
거미? 많은 거미들이 이렇게 점령하러 온다고 하네요. 후. 어. 안 돼! 괜히 던져서, 어. 어, 들어왔다. 거미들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일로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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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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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아, 이거 충격파 날려야 되는데? 이럴 때는 이거, 이 다이아 도끼로 해야지. 다이아 도끼가 데미지가 세니까. 스파이더는 여기서 나오네요. 어, 아! 어떤 놈이야? 아이씨. 이놈들이 정신을 못 차리네. 이런 놈들! 아.
Look up, it's the ghasts and ghouls here to kill
아, ghast! Ghast, ghast. 어, 역시 ghast야. 아, ghast가 저기에서 생겨난다. 나는 여기 근처에 있는 몬스터들을 없애겠어. 내가 저는 어? 어디로? 아, 없애야 돼, ghast. 아, 저기 좀비 pigman, 좀비 pigman. 이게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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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와, 에이! 이놈들아, 어디서 이, 이 마피님한테 덤비는 것이냐. 후! 내 다이아 도끼 들어왔다. 이게, 어, 저게 마지막 ghast인가? 아닌데.
you. <laughs> Double the giants, double the fun, I always say.
어, 뭐지? 잠깐만. 아, 설마 그건가? 화살비 쏘, 아, 자이언트 좀비다. 에이씨. 일로 와. 니도 이제 뒤졌어. 니 개졌어, 개졌어, 개졌어. 에이씨.
아, 잘가. 어, 일단은 사람들이 많은 곳으로 가죠. 거기가 더 안전할 테니. 언젠가 저도 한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The final battle, the Pumpkin King.
어!
Oh, you're sure to die now.
여기 생깁니다. 빨리 여기를 나,
I am the Pumpkin King, and you will all die!
어. 어! 아!
Go, my minions, attack!
일로 와. 아! 아씨. 아, 펌킨. 아, 이거 호박왕 정말, 씨.
Ha! I'm invulnerable now!
과연 그럴까? 오! 어? 아, 위에 블레이즈. 아, 저거. 저거 맞춰야 돼?
Go, my minions, attack!
오케이. 아. 됐다. 일단은.
Foolish minions, I will destroy you myself!
일로, 아. 좀비 처치, 처치. 어! 티엔티, 티엔티! 뭐야?
Stop running and let me kill you!
아, 나갈 수가 없어. 빨리 지상으로 가야 돼. 어. 아! 지금 열한 명 정도밖에 안 남. 열 명.
You haven't seen the last of me!
어, 이겼다! 평화를 되찾았다! 마피! 오! 이야, 처음으로 생존하였습니다. 와우! 지지! 와! 오!
아, 그럼. 아, 갑자기 또 이거 뭐야? 자, 재밌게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하시고요. 그 다음 여기서 오늘은 요거, 요거 했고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요것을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올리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